근데 다 그럴걸요? <laughs> 저는 28살 대연동 사는 박보검입니다. <laughs> 저는 28살 안재훈입니다. 저는 원래 일단 영어 영문학과고 <clears throat> 이제 해외 인턴 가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한 6 좀 듣다가 면접을 한번 봤거든요. 그런 대화를 하려니까 또 다르더라고요. 약간 좀 일상 위주잖아요. 뭐 특별한 토픽이나 회사 이야기 좀 하려니까 무슨 일 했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형식이 좀 달라서, 그리고 마침 딱 뜨길래 바로 들어갔죠. 저 같은 사람이 무역회사 다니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. 같은 수강생들 중에 그런 분들. 저는 한 달밖에 안 했는데 제럽 되게 여행 많이 다니시더라고요. 그래갖고 오, 부럽다. 해외여행을 한번 나가봤어요. 해외여행. 근데 여행보다 솔직히 휴양을 좋아해가지고 약간 좀 섬 쪽으로 따신데, 마케팅이 좀 분야가 많잖아요. 뭐 프로덕트 오너부터 퍼포먼스 마케팅 이렇게 있는데 저는 약간 이쪽 이런 거 해보고 싶어요. 기획도 해보고. 심로미 뭔가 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계속 바쁘게 하려고 뭐 하고 있었거든요. 계속 하도 공부를 안 하길래 학원 넣고 그리고 운동도 좀 하고 이러려다가 이제 슬슬 일 그만둘 때 되고 시간도 비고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.
어때요, 십로미가 되니까?
근데 아직 솔직히 막 크게 체감되는 거 없는 것 같아요. 아직 저희 사실상 뭐 사이버 그거기 때문에. <laughs> 네. 그 처음에 그 그림 퀴즈 할 때 반응이 좋아가지고 뿌듯했습니다.
그림 퀴즈 어떻게 기획하셨어요?
진짜 뭐 할 거 없었는데 모르니까 제가 좀 익숙한 거부터 하자 해가지고 뭐 그냥 막연히 떠올랐어요. 이러다. 그냥 쉽게 알려주면 좀 더 재미없을 것 같아가지고 이과가 있을 줄은 몰랐네요. 영어학원이라 가지고.
그러면 수학을 못한다고 생각을 했네요, 팔로미들이.
근데 다 그럴걸요? <laughs> 아, 바로 나왔어야 되는데. <laughs> 심로미가 돼서 좋다기보다 그냥 대활동 비슷한 거잖아요. 어떻게 보면. 그런 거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좀 아직 체계화가 안 된 것 같은데 뭔가 활동이 이런 거부터 좀 잡아가면 좋지 않을까.
어떻게 잡아 나가고 싶으세요?
내일 생각해 보려고요.
아, 생각이 없구만.
네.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미니 클래스, 전용 미니 클래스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기프티콘을 탈 수도 있어요. <laughs> 저한테 일단 기프티콘을 하나 쏘시고 <laughs> 글 쓰고 인터넷으로 신청하고.
십로미 테스트하고 있어요. 얼마나 지금 수강생들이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땀 나는데?
마지막 해야 학원. 큰일이야.
재훈이 이제 우리 맨날 사이버로만 만납시다.
네. 파이팅. 와. 네? 아무 생각이 안 나요.
당신의 마지막 영어 학원 YC College.